안녕하십니까. 세 아이 아빠의 행복을 전하는 김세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연출, 자연주의 출산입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이렇게 출산했다라는 영상에서 우리 출산 경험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즉, 첫째와 둘째를 제왕절개로 분만하고 셋째는 자연 분만이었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후로 사실 상당히 아쉬움 속에서 가능한 언젠가는 이런 이야기를 많은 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셋째를 자연분만을 했다면 첫째와 둘째도 당연히 가능했겠죠. 수술이 쉬, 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수술은 평생 후유증을 남깁니다. 가능하면 아쉬운 그런 수술을 선택하시기 전에 먼저 깊이 생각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러한 영상을 만듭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연주의 출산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예를 하나 드리, 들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의 순리를 따를 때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출산 그 놀라운 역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저자 티나 캐시디는 첫 아이를 출산할 때 본래는 자연분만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원하지 않던 제왕절개 수술을 받게 되었고요. 그래서 올바른 수술, 아, 출산 방법을 찾아보려고 이 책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캐시디는 결국 답을 찾지 못하고 의학에 대한 탄식으로 책을 끝맺었습니다. 캐시디는 삼십오 세라는 자신의 나이를 무시한 채 현대의학에 의존했다가 실패하자 그 원인을 의학으로 돌린 것 같습니다. 의학계에서는 삼십오 세 이후 출산을 고령 출산이라고 합니다. 여성의 생식 능력은 삼십 대 초반부터 서서히 감소하다가 삼십오 세를 기점으로 난소 기능이 확연히 저하된답니다. 그래서 고령 임신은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인간의 몸은 자연이지요. 자연에 대한 인위적 개입에는 분명 과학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그런 한계가 있을 겁니다. 사람의 출산이 특별하게 힘들도록 설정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만 때가 있죠. 캐시디는 자연을 배제하고 단지 과학 문명에 의존하려 했을 뿐인 것 같습니다.
자, 자연주의 출산에 대한 책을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든 출산은 기적입니다 라는 책은 산부인과 정환욱 원장과 이 병원에서 자연주의 출산을 한 이십일 명의 엄마 아빠들이 함께 썼다 합니다. 책에는요, 분만대가 없는 병원, 진통과 출산, 모유 수유를 집에서처럼 한 공간에서 하는 병원, 아기가 스스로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병원, 아기를 신생아실로 분리하지 않고 엄마의 가슴에 안겨 있도록 하는 병원이다 라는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여 년 경력의 산부인과 의사인 정환욱 원장에게 어느 날은 나탈리라는 외국인 산모가 찾아와서 자신의 어머니와 할머니처럼 집에서 출산하기를 원한다면서 가정출산을 도와달라고 했답니다. 물론 처음에는 거절을 했는데요. 나중에 그냥 친구처럼 있어만 달라고 간곡히 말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갔답니다. 나탈리는 진통이 오는 동안 편안하게 물을 마시고 음식을 먹으면서 침착하게 견뎠답니다. 열 시간쯤 지나서 수중분만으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순간 원장은 아기를 낳는 과정에서 의사의 역할은 무엇인가 라는 회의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정 원장은 자연주의 출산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것이 아예 자연주의 출산 전문 병원을 세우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죠. 캐나다 산모 아만다는 출-, 가정출산에 앞서 원장한테 네 가지 요구를 했답니다. 진통하는 동안 원할 때 먹고 마시게 해주세요. 원하면 언제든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아기가 원하는 시간에 나올 수 있도록 충분히 기다려주세요. 아기와 떨어지지 않게 함께 있게 해주세요. 이 요구는 그대로 원장의 출산 지침이 되었습니다. 아만다는 오렌지와 초콜릿을 먹으며 진통을 했고 남편은 물속에서 나온 아기를 보며 껄껄 웃어댔답니다. 원장은 아예 자연주의 출산 전문 병원을 세웠습니다. 자연주의 출산은 거꾸로 잡은 역아의 산모들도 문제가 없었답니다. 이 병원은 개원한 지 육 년 만에 자연주의 출산이 삼천오백 건을 넘겼으며 그 중에서 몇몇 수기를 모아 소중한 경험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기 위해 이 책을 엮었다고 합니다. 저는요, 이 병원에 어떤 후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병원을 알지도 못하고요. 단지 이 책을 통해서 이 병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 원장은 자연주의 출산의 유익한 점으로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 약물 사용이나 회음절개 같은 시술이 없어서 산모의 회복 속도가 빠르고 특히 출산에 남편이 동참하여 힘이 되어주고 아기와 떨어지지 않고 바로 모유 수유를 할 수가 있다. 둘째는 아기에게 평화로운 환경에서의 삶을 시작하게 해준다. 분만실의 소음이나 서치라이트, 성급한 의료행위 등은 아기에게 폭력이 될 수 있다. 아기는 엄마의 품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셋째는요, 부모가 태어난다. 즉 남편은 아내의 임신과 진통, 출산까지 전 과정을 함께 하면서 방관자나 관찰자가 아닌 또 하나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아기가 스스로 나올 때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책에는요, 노산에다 자궁 근종 수술 경력까지 있었던 고위험군 산모도 있었습니다. 서른한 시간에 걸친 진통으로 힘들었지만 남편과 함께 모두 이겨내고 아기와 만났습니다. 둘째 때는 한 시간 만에 나왔다고 합니다. 또 다른 봉봉이 아빠는요, 자신들이 집에서 일체 의료진의 개입 없이 아기를 낳은 수기를 적었습니다. 아기를 태어나게 하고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한 우리, 아, 한 아내, 우리 가족의 뿌리임을 확인한다. 이 모든 것은 위대하고 성스러운 아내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아내의 출산 동반자로서 진통을 함께하고 아기를 받으면서 새롭게 아빠로 태어났다. 출산에서 아빠로서 할 일을 모두 마치고 난 후의 뿌듯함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저도 첫째와 둘째 때는 사실 수술실 밖에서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아무것도 한 일이 없죠. 음, 셋째 때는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역시 그 느낌은 전혀 달랐죠. 자연주의 출산의 체계를 세운 그랜틀리 닥 리드는, 아, 딕 리드는 출산과 관련된 의료계의 행태를 지적했습니다. 몇몇 병원과 출산센터에서 여전히 자행되고 있는 잔인한 행위는 아무리 비판해도 부족할 정도이다. 이들은 산모에게 권위적인 태도로 획일적인 명령을 내리며 조직의 효율을 친절한 태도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다. 병원이 산모나 환자가 아닌 의사나 간호사의 편의를 위해 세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다. 당시 의사들은 산모는 출산에 대해 모르는 상태로 남아야 하며 산부인과 의사의 권위에 복종하고 그들이 명령하는 대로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인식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즉 출산은 산모가 아니고 의사가 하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딕 리드는 이러한 의사들의 불합리한 지시나 요구로부터 자기를 보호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상당 부분 예, 그렇습니다. 병원의 의사의 판단에 따르고 맡기는 것이 더 올바른 태도라는 이러한 선입견이 상당히 아직도 팽배해 있습니다. 그러나 출산의 주역은 산모입니다. 산모는 자신의 권위를 보호를 위해서는 딕 리드는 임신과 출산에 대한 교육이 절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출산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고 생명 존중의 본질을 지키며 때로는 불필요하다고 여겨질 수도 있는 의료 개입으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는 일이 없도록 정신적, 육체적으로 무장하고 있는 것이다. 출산의 주인공은 산모와 아이 그리고 가족입니다. 병원이나 의사가 주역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준비가 필요합니다. 임박해서 병원에 가면 모든 주도권을 의사한테 빼앗기게 됩니다. 출산에 관해 인터넷을 며칠만 탐색을 해보고 몇 권의 책을 보면 어찌해야 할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이를 갖기 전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지나면 만회가 안 되죠. 저희도 셋째 때 의사는 수술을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예 그 병원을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병원을 찾아가서 우리가 원하던 자연분만을 성공했습니다. 물론 그러기 전에 아내는 나름대로 운동도 하고 좀 준비를 많이 했지요. 자, 모든 것을 그대로 병원에 맡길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스스로 판단하고 그리고 병원이 불합리한 그런 요구나 강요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의사를 밝혀야 밝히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